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범위는 금융생활의 중요성부터 국제사회 모습과 공존 노력까지입니다. 자, 1번 문제 보지요. 1번 문제는 합리적인 자산관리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평생 소비생활을 하지만 소득을 얻을 수 있는 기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속가능한 경제생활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합리적인 자산관리를 해야 되고 신용관리도 필요할 것입니다. 문제에서 계란을 한 바구니에 모두 담지 마라 라는 이러한 표현을 통해서 분산 투자를 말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겠지요. 그래서 1번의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2번 문제입니다. 2번 문제는 쉽죠. 개인의 지불 능력에 대한 사회적 평가이니까 2번의 1번 신용이 되겠습니다. 3번은 시장의 종류에 관한 문제인데요. 문구점이나 재래시장, 청과물시장, 대형마트 등은 눈에 보이는 시장이고 5번의 인터넷 쇼핑몰은 눈에 보이지 않는 시장이지요. 그래서 3번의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4번은 수요법칙, 공급법칙, 수요곡선, 공급곡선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자, 요 가가 뭔가요? 이 가가 바로 수요곡선입니다. 자, 가격이 여기에서 형성됐다고 합시다. 가격이 상당히 좀 높지요. 그래서 사람들이 물건을 많이 살려고 합니까? 적게 살려고 합니까? 많이 살려고 하지 않지요. 이때 수요량이 여기입니다. 가격이 여기에서 이렇게 하락했습니다. 가격이 떨어졌어요. 물건이 싸졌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은 수요량은 어때요? 여기쯤 되겠지요. 그래서 가격이 여기에서 요리 하락하니까 수요량은 여기에서 요리 이렇게 어때요? 증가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가격과 수요량은 의무상관관계, 의무관계에 있는 것이죠. 서로 반대 방향이 됩니다. 자, 이거 수요 법칙이고요. 이건 나타낸 곡선이 가 수요 곡선이 되겠습니다. 자, 이 나가 뭔가요? 이 나가 공급 곡선이죠. 나는 공급 곡선입니다. 자, 이 가격에서 공급량, 팔려고 하는 양, 공급량은 이쯤 되겠습니다. 여기쯤 됩니다. 가격이 이렇게 하락했습니다. 그러면 그때의 공급량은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이쯤 되지요. 자, 가격이 이렇게 하락하니까 공급량이 어때요? 여기에서 이렇게 감소합니다. 그래서 가격과 공급량이 같은 방향이지요. 그래서 가격과 공급량은 양의 관계에 있다. 이게 공급법칙이고 그것을 나타낸 곡선이 바로 공급 곡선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4번의 선택지 1번 볼까요? 가는 공급 곡선이 아니라 가는 수요 곡선이지요. 2번 가는 가격과 수요량이 양의 아니라 음의 관계이지요. 3번 나는 가격과 공급량이 음이 아니라 양의 관계죠. 가를 통해 가격이 내리면 수요량이 증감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죠. 아까 확인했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5번 문제 갑니다. <clears throat> 5번은 균형 가격, 균형 거래량, 초과 수요, 초과 공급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 수요량 400 그리고 공급량 400 같지요. 이때의 가격을 균형 가격 그리고 이 400개를 균형 거래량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5번의 선택지 1번 균형 가격은 2,500원이 아니라 1,500원이 될 거고요. 2번 균형 거래량은 300개가 아니라 400개지요. 3번 가격이 2,000원일 때 그랬는데요. 가격이 2,000원입니다. 이때는 공급량이 수요량보다 많죠. 그래서 초과 공급이 발생한다. 이렇게 이야기가 되겠죠. 4번 가격이 1,000원일 때입니다. 여기입니다. 가격이 1,000원일 때는 수요량이 공급량보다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수요자들끼리 서로 살려고 경쟁을 합니다. 웃돈을 주고 살려고 합니다. 초과 수요가 발생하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6번 문제 건너갑니다. 6번은 대체제, 보완제 관련된 문제인데요. 기역 삼겹살과 니은 상추는 보완제 관계죠. 그래서 정답은 1번 바로 나왔습니다. 선택지 4번 보면은 기역 삼겹살이죠. 가격이 상승하면 니은 상추의 수요는 증가할 것이다 그랬는데요. 삼겹살 가격이 오르면은 삼겹살을 많이 먹지 않습니다. 따라서 삼겹살과 같이 먹는 상추 수요는 감소할 것입니다. 5번 디귿 사이다와 리을 콜라는 대체제 관계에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대체제 관계에 있는 디귿 사이다 가격이 상승하면은 리을 콜라 수요는 증가하죠. 그래서 6번의 정답은 1번이 됩니다.
자, 7번 갑니다. 7번은 수요 감소를 나타내는 그래프인데요. 이 수요 곡선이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했습니다. 이것은 수요 감소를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균형 가격을 볼까요? 원래 균형 가격은 여기서 형성이 되지요. 그런데 수요가 감소해서 균형점이 바뀌었어요. 그러면은 여기에서의 균형 가격은 이게 되니까요. 균형 가격이 어때요? 하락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7번은 정답 1번 바로 나왔네요. 균형 거래량은 어떤가요? 여기죠. 자, 여기에서 이렇게 균형 거래량은 감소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자, 8번 넘어갑니다. 돼지를 키우는 농가의 수가 증가하면 기업 공급은 증가하지요. 그러면 공급이 증가하니까 공급 곡선은 니은 오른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공급 곡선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 결과 균형 가격은 어때요? 원래 균형 가격, 자, 여기서 여기였죠. 여기에서 이렇게 하락했지요. 맞습니다. 균형 거래량은 어떻습니까? 자, 원래 교점 여기죠. 균형 거래량 여기에서 이렇게 어때요? 증가했습니다. 리을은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9번 볼까요? 9번 문제는 간단합니다. 시장에서 수요량과 공급량이 일치할 때 형성된다. 이것을 균형 가격 또는 시장 가격 그러지요. 그래서 9번은 3번이 되겠습니다.